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는가? 왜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우리 같은 죄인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냐? 거기에 대한 첫 번째는 저와 여러분을 개개인을 위해서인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중요한 사람이 누굴까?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 대통령도 아니고, 아버지도 아니고, 어머니도 아니고, 자식도 아니고, 바로 나입니다. 내 자신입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9장 27절 보니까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기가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려워함이라. 내가 구원 못 받으면 아무 소용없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자기 자신이 복음을 전하다가 자기가 잘못되어서 이제 참 구원의 자리에서 추방당하는, 구원의 자리에 이르지 못하게 되는 그것을 굉장히 두려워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음식 갖다 놔도 자기가 못 먹으면 소용없죠. 어렸을 때 생각이 나요. 어렸을 때 짜장면 얼마나 좋아했습니까? 또 저같이 나이 든 사람들, 지금 수준에 있는 분들은 아마 짜장면 하면 최고의, 저는 고등학교 다니면서 하루에 한 번에 세 그릇까지도 먹어본 적이 있는데 <laughs> 그때 1인분은 지금 2인분보다 많았을 거예요, 아마. 예, 운동하고 가면서 사 먹던 생각이 나는데, 근데 그렇게 맛있는 짜장면을 언제 사주냐면 아플 때 사줘. 먹을 수가 있어야지. 그렇게 먹고 싶었던 건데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아무리 좋은 옷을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나와 상관이 없다면, 내가 입을 수 없다면 그 옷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참 내가 제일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은, 그렇다고 남을 무시하고 이웃을 무시하라고 하는, 부모를 업신여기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아니라 구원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용서하라, 용서하라. 여러분, 왜 용서합니까? 다른 사람한테 왜 용서합니까? 나를 위해서 용서해 주는 거예요. 그 용서함으로 인해서 사랑하라. 왜 사랑합니까? 나를 위해서. 내가 용서하고 사랑함으로 인해서 내가 감사가 있게 되고 기쁨이 있게 되고 구원받은 은혜가 넘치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가 돈이 아무리 많은 무슨 소용이 있어요? 써야 되죠. 우리 동기 목사가 저보다 나이가 한참 아래입니다만은 먼저 갔어요.
우리 교회도 몇 번 왔던 친구인데 작년 1월 달에 하나님께서 그를 불러갔어요. 근데 그 친구가 70대 될 때까지 그 정부에서 주는 돈을 안 탔습니다. 65세면 타먹을 수 있고 62세부터 탈 수 있지만은 65세 넘어서도 70세 가서 이제 타먹겠다고 그러면 이제 많이 나오니까 자기 이제 80살, 90살 이렇게 살 계획을 세우고 그렇게 했는데 그만 68세 죽었습니다. 한 푼도 받아먹지 못하고 2년 더 남았죠. 그 받아먹으려면. 이렇게 나는 계획 세워보고 나는 이렇게 하겠다고 하지만은 그것이 내 것이 되지 못하는 그런 상황도 우리는 가장 많이 많이 보게 됩니다. 여기 참 왜 하나님이 나를 아버지라 부르겠느냐? 저와 여러분 개개인을 위해서 네가 하나님의 자녀, 내 자식이 돼야 된다. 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느냐? 믿음을 위해서요. 자, 21절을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21절 한번 같이 한번 읽을까요? 21절 시작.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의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 믿음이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믿음을 있기 위해서. 예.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는 것은 바로 참 믿음이 있기 위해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중요한 것이 뭐냐? 신뢰죠. 믿음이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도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입술로만 주여주하는 것이 아니라, 아까 우리 찬양 인도하면서 저 저녁에 갔어야 되느냐 안 갔어야? 갔다 왔어 안 갔다 왔어? 어디 있어 김집사? 어? 안 보여? 갔다 왔어요? 어느 목사도 가야 됩니까 안 가야 됩니까 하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갈 시간 있으면 가봐. 그건 마음대로요. 네, 그랬습니다. 왜? 행동하는 믿음을 가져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예. 그건 개개인에게 정말 그런데 가서 한번 우리가 이 잘못된 것을 바꾸자고 하는 소리를 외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참 기물 부시고 뭐 파괴하고 하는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믿음으로 정말 기도하는 마음으로 잘못된 것을 우리가 바꿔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을 우리가 갖는 것도 괜찮다는 생각이 가져봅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거기에 믿음이 계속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믿음 있기 때문에 구원받았지만은 구원받은 그 믿음이 한 번은 끝난 것이 아니라 계속되는 그 믿음이 연속되어야 되는, 하나님께서 너 잘했다, 너 잘했다, 너 잘했다 하는 말씀을 계속 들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평생토록 변함없이. 우리가 록펠러라는 사람을 잘 알죠. 세계 제1의 거부였고 세계 제1의 그 구제를 했던 그런 사람이기도 하죠. 가난한 사람에게 도와줬던. 근데 이 사람은 정말 흙수저였습니다. 정말 가난, 지독하게 가난했습니다. 하루에, 물론 그때 당시에 4센트면 지금 어느 정도 돈인지 그 액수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이 사람이 하루 종일 감자밭에 가서 감자 캐고 뭐 하면서 하루에 4센트를 받았다. 그리고 장래성이 보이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사랑하는 여인이 떠나가 버렸어요. 이런 사람, 세상에서 볼 때는 참 장래성이 안 보이고 흙수저고 보잘것없는 사람이었지만은 이 사람이 역사상에 가장 참 자선을 베풀었던 사람, 재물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 그리고 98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던 장수의 복을 받았던 그 일. 물론 이 사람에도 뭐 비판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이 사람이 이렇게 되기까지, 다시 말해서 그가 이런 삶을 살아가고 세상에 자기 이름을 남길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믿음의 삶, 풍성한 그의 믿음 삶이 있었다. 그는 아주 독특하게 참 믿음 생활을 잘했다고 하는 그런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을 감당하기를 잘했고 또 열심히 했고, 그래서 그는 주일이 되면은 반드시 주일학교 가서 학생들을 가르쳤고 어디 댄스홀이나 이런 데 가지 않냐고, 그는 밥 먹을 때는 반드시 기도했고 하루에 쉬지 않고 그는 성경을 읽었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청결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 그는 무단히 노력했던 사람, 이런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살려고 노력했던 사람이었다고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살아가는데 복을 안 주실 리가 없죠. 우리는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살면 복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막노동하는 분들 하루에 오래된 얘기입니다. 그때 당시에 하루에 5만 원씩 받으면은 괜찮았어요. 근데 그 5만 원 받아가지고 다 술 잡수시고 노름하고 집에 가져가는 것은 별로 없고, 이런 그것을 참 저축해서 바르게 썼다면은 그 노동해도 괜찮게 살 수 있지 않겠어요?
우리 예수 믿어도 바르게 살지 못하면은 똑같은 삶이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 21절 계속 보니까 소망을 위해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느냐, 저와 여러분들에게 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했느냐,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예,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13절 말씀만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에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라. 여기 바랄지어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게 과거의 성경에는 끝까지 바랄지어다. 내가 바라되 끝까지, 조금 바라다가 그냥 눈치가 안 좋은 것 같으면 그냥 끝내버리고 가는 그게 아니라 끝까지 바라는, 주님이 주실 때까지, 주님께서 은혜 내려주실 때까지 인내를 가지고. 또 일번역에는 이렇게 기록했다고 그래요. 의심치 말고 바랄지어다. 의심하지 말고 주실까 안 주실까 하는 어떤 그런 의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이 세상의 소망은 뭡니까? 썩어지는 것이죠. 이 땅의 소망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의 소망을 가지고 살 수가 없는 것이죠. 왜? 없어지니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지고 있는 이 소망은 흔들려지지 않고 또 흔들 수도 없는 것입니다. 문제는 내가 외부의 어떤 일 때문에 또는 내부의 어떤 일 때문에 내 스스로 흔들어지고 내 스스로 좌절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소망이 든든하지 못해서 흔들어지지 않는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가져야 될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소망은 실내의 밭에서 피어나는 아름다운 꽃과 같은 것이며 인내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다. 실내 밭에서 피어나는 아름다운 꽃과 같다. 소망은 참 아름답다고 말이죠. 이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면은 아름다운 거예요. 그리고 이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 바로 인내로서 열심히 내가 노력하고 걸어가면 하나님 반드시 그것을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계적으로 집을 지어서 주는 그 단체가 있죠. 해비타트라고 하는 것이죠. 해비타트라고 하는 말은 보금자리라고 하는 뜻입니다. 근데 이 운동의 창시자는 밀란드 폴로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1960년대 100만 장자였다고 그래요. 지금이야 뭐 100만 불을 가지고 있어야 뭐 별로 그렇게 별거 아닌데, 이때 당시에 100만 불은 굉장히 크죠. 지금 미국 가서 100불짜리 내놔도 뭐 눈 크게 뜨는 사람 없습니다. 근데 80년인가 제가 미국에 가서 100불 냈더니 그거 가지고 2층으로 올라가더라고요. 직원이.
물건 살라고 내가 100불 냈는데 그걸 가지고 올라가더라고. 거기서 거슬러 주지 않고 올라가서 결제 받아가지고 내려오더라고. 이렇게 참 달라진 세상인데, 이때 당시 이렇게 큰 부를 가지고 있었던 이 사람, 사업이 점점 점점 번창하는 그때였습니다. 근데 어느 날 늦게 집에 돌아오니까 아내하고 아이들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런데 그 참 아내가 없어지면서 편지를 하나 써놨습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오늘 밤도 돈을 세시오. 오늘 밤도 돈 벌 궁리나 하시오. 필요 없는 우리는 당신 곁을 떠납니다. 그러니까 돈은 잘 벌었는데 가정일에는 소홀한 거죠. 아이들에게도 소홀하고. 이 사람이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당장 아내와 아이들을 찾아가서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그리고 화해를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즉시 그 다음날로 그는 자기 재산과 회사를 다 팔아서 사회와 교회에 그는 헌납하게 됩니다. 그리고 1965년도에 그는 자기 집에 있는 그 자기 그 별장이라든지 즐겨 타던 애마라든지 혹은 아주 큰 저택 혹은 타고 다니던 그 최고급의 차라든지 목장, 이걸 다 팔아서 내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저 사람 정신 나갔다고, 이제 돈 좀 벌더니 정신 나갔다고. 그리고서 바로 그는 아프리카로 떠납니다. 자이레 그 빈민촌에 가가지고 3년 동안 선교 활동을 그가 하고 돌아옵니다. 지금 2014년 통계로 지금 95개 국가에 이 해비타트 회원 국가가 있고, 그리고 지금 100만 채, 집 100만 채를 지어서 그 어려운 사람들에게, 물론 기준이 있습니다만은 주는 그런 운동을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내세를 믿는 신자여서 가난한 생활을 극복하는 것은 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물질적 부를 희생할 때 진정한 행복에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아내와 아이들이 집을 나갔을 때 깨달았습니다. 이 땅에서 삶은 잠깐입니다. 그러니까 참 돈 세는데, 돈 버는데 온 정력을 쏟았던 이 사람이 그만 부인하고 아이들이 나가는 그런 충격을 받으면서 달라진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의 삶이 이제 믿음 안에서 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런 사람으로 변화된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열심히 돈 버세요. 그 돈 버는 건 나쁜 거 아닙니다. 근데 가정을 중시 여겨야죠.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참 잘못한 게 참 많아요.
그냥 아버지, 내가 자란 그 성장 과정이 아버지한테 아주 엄한 가정에서 내가 성장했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엄하게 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참 미국에 와서 아이들한테 한 서너 시간 시달렸습니다. 빌었어요, 제가. 아이들한테 빌었어요. 내가 잘못했다고. 휴가도 안 가고요. 휴가 주면 혼자 보따리 싸짚어주고 교회를 저 산으로 뛰어들어가고, 우리 아이들 놀러간 저 주변 집사님들하고 놀러 갈 때 집사들 저 뭐야 휴가 가면 우리 아이들 딸려서 거기 보내고, 그러니까 얼마나 상처가 컸겠어요. 그리고 성경 읽으면 내가 돈 준다고 그러세요. 근데 지나고 보니까 내가 많이 속았더라고요. 안 읽고 읽었다고 그러니까 난 읽은 줄 알고 그냥 돈 주는 거죠. 이렇게 참 잘못 가르치는 것, 내가 그들과 같이 하나가 되어주지 않고 그들의 마음을 알아주지 않고 믿음으로 내가 키운다 그러면서 말만 믿음이지 내가 그들과 같이 호흡을 하면서 땀을 흘리면서 믿음의 삶을 나누지 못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 믿는다 그러면서도 내가 믿는 것은 말만 믿는 것이지 정말 하나님과 호흡하면서 믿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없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정말 산 믿음, 산 소망을 갖고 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예. 성공도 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성공이 믿음 안에서 나가야 될 것입니다. 밀란의 그 대성당에 문이 세 개가 있는데 그 세 개로 들어가는 문의 입구에 이런 글이 써 있다고 그래요. 첫째 문에는 아치에 있는 모든 즐거움은 잠깐이다 라고 하는 그 성당 문 앞에다가 붙여놨다고 그래요. 네. 근데 가보긴 했는데 제가 그걸 못 봤어요. 이제 가는 분들 한번 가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십자가형으로 만들어놨는데 모든 고통도 잠깐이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에는 오직 중요한 것은 영원한 것이다. 예. 모든 즐거움은 잠깐이고 고통도 잠깐이고 중요한 것은 영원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생의 모든 즐거움, 인생의 모든 즐거움, 그리고 고통은 잠깐이죠. 영원한 것 붙잡기에서는 잠깐 있는 것들은 우리가 놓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어야 되죠. 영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영원한 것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결론 내리겠습니다. 슐러 목사님이 유럽에 여행 갔다가 그분은 매일같이 하루에 4km씩 달렸다고 그래요.
근데 그날은 너무 피곤해서 아, 내가 오늘은 나가지 말고 좀 자야 되겠다 생각하다가 아니지, 내가 또 쉬면 안 되지. 그래서 일어나서 이제 그가 또 달리기를 시작했다고 그래요. 근데 한참 뛰다 보니까 어떤 사람이 참 자기를 이렇게 내다보는데 보니까 발 없는 노인이, 다리 없는 노인이 참 선망의 대상을, 선망의 눈으로 자기를 바라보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좀 가다 보니까 호숫가에 그 휠체어를 가지고 산보를 하고 있는 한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도 자기를 보면서 너무너무 참 그런 그 선망의 눈초리를 가지고 자기를 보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깨달아서, 아, 내가 이 두 다리를 내게 주신 거 얼마나 감사하냐. 근데 내가 조금 피곤하다고 내가 쉬려고 그랬구나. 그러면서 그가 회개했다고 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 얼마나 감사하냐. 다른 거 다 우린 제하고라도 하나님이 내 아버지신 것만 하나만 가지고 우리는 충분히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 이 감사함이 우리에게 흐려질 때, 약해질 때 다른 모든 것도 감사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일날 우리가 감사주일인데 정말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는 오늘 낮 예배 때 우리 정 총장님을 통해서 들었던 말씀처럼 문둥병자 10명 중에 하나, 한 사람만, 10사람 다 감사했겠죠. 어떻게 감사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나 병고침을 받은, 자기에게 병고침을 준 그분을 찾아갈 수 있었던 그 감사함은 한 사람밖에 없었다. 우리 그런 11조 생활 속에서 우리 중에 한 사람만, 10명 중에 한 사람만 있으면 좋겠다는 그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마음, 그런 믿음을 우리는 갖길 바랍니다. 예, 어떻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가? 바로 아버지를 부를 수 없는데 우리를 아버지가 그 아들을 보내주셔서 그 아들을 나를 위해서 죽게 하시고, 그리고 내가 그걸 믿음으로, 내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 부르게 되었다. 왜 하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는가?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을 위해서, 개인을 위해서, 그리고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우리 믿음을 위해서, 우리가 믿음이 올라가야 돼요. 날마다 더 올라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산 소망을 주기 위해서 우리가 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